자, 소백산 국립공원 죽령 탐방지원센터에 왔습니다. 여기에서 오늘 소백산 철쭉 멋지게 보고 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위치 죽령에서 제2연화봉, 연화봉, 제1연화봉, 그 다음에 비로봉까지 가서 삼가 야영장 쪽으로 내려와서 원점 회귀하는 코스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자고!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상쾌합니다. 꽃향기 좋습니다. 보광나무. 여기는 철쭉이 풍년이 아니라 보광나무 꽃이 풍년이에요. 많이 왔네. 비로봉 9.8km. 아, 빌어먹을. 아직 멀었잖아. 야, 35분 올라와야 철쭉이 있네. 여기 쥐 오줌풀이, 와, 오줌 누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많이 폈어요. 1시간 만에 3.3km 왔고요. 비로봉 8km 갑니다. 또 지겹네, 지겨워. 이런 길 계속.
아이고, 멋지다. 예쁘네.
자, 전망대 아래까지 왔고요. 연화봉 대피소 300m 둘러보고 내려오겠습니다. 와, 철쭉이다. 아, 좋다. 와, 연화봉하고 제1연화봉, 저 멀리 비로봉까지 시원하게 조망됩니다. 가지 말자. 이제 여기서 내려가자. 가봤자 뻔한 건데 여기까지 왔는데 안 가볼 수도 없고 참. 전망대까지 올라가 보자고. 결국엔 여기까지 와버렸어요. 결국은 대피소까지 왔어요. 취사장 깨끗하네. 여기서 딱 보면 월악산이 보여야 되는데 날씨가 좋지가 않네. 그죠?
너무 많이 쉬었나봐요. 제2연화봉에서 이제 1시간 55분이나 지났고요. 자, 연화봉으로 갑니다. 2.7km.
아우, 그때가 연화봉.
제2연화봉 전망대입니다. 저 오른쪽에 연화봉이 있고요. 자, 저 앞에 제1연화봉, 그 뒤쪽으로 비로봉이 보이고 있습니다.
가져가야 돼.
이 속도로 언제 비로봉까지 가나? 제2연화봉 기상관측 레이더 지나고요. 시멘트길로 계속 내려가고 있습니다. 2시간 30분 만에 소백산 천문대에 왔고요. 7.69km.
전 달인가?
자, 연화봉 화장실에 왔는데요. 화장실에 핀 꽃이 제일 이뻐요. 자, 그리고 야, 제1연화봉 비로봉까지 시원하게 조망이 되네요. 아주 이쁩니다. 소백산의 능선 풍경이 정말 좋죠. 소백산은 그냥 능선 보러 오는 것 같아요. 철쭉 뭐 있기는 하죠. 철쭉보다도 예, 능선 보러 가는 것 같고요. 일단 연화봉부터 올라가 봅니다. 자, 연화봉에 왔습니다. 자, 연화봉 1시간 40분, 2시간 40분인가? 2시간 40분 걸려서 왔고요. 이제 제1연화봉으로 갑니다.
안 찍으세요?
연화봉에서 비로봉까지 4.3km. 연화봉까지는 포장되어 있는 포장길로 왔다고 하면 이제 돌길, 산길입니다. 그래도 여기는 뭐 능선길이라 편안하게 산행할 수 있으니까 4.3km 쭉 가보겠습니다.
그냥 목욕만 하고 나오면 너무 아까워. 그러니까 말 그대로 한 봅니다.
비로봉 3km 남겨놓고요. 여기 철쭉이 아주 이쁘게 폈습니다. 자, 이렇게 이쁘게 폈죠? 만개네, 만개. 제1연화봉 올라가는 데크 계단길입니다.
뭐야, 과장님 혼자 올라간 거야? 오, 바람이.
와, 이거 보세요, 진짜 반짝반짝 빛납니다.
여기 어떻게 찍으면 잘 나올까?
와, 대박이다, 대박. 아직 조금 덜 피기도 했는데요. 많이 폈어요. 이쁘다, 이뻐. 응. 제1연화봉까지 3시간 33분 9.96km입니다. 여기는 제1연화봉 해발 1362m, 1.8km, 비로봉 2.5km. 자, 비로봉으로 갑니다.
와. 저기 봐, 저기.
오, 여기. 어머, 어머.
와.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laughs>
앞에 꽃도 많이 펴있고.
와, 진짜 멋진 소백산의 연화성경길 진짜 아름답습니다. 이거 보려고 오늘 4시간 10.8km나 걸어서 왔습니다. 와, 좋죠? 지나온 길입니다. 그리고 와, 멋있다 진짜. 아, 이 곰이네, 곰. 야. 화이팅! 자, 뒤를 돌아보는 풍경도 정말 좋습니다. 샤라랄라랄랄라. 좋다. 제2연화봉 있고요. 좌측에 연화봉, 그리고 지나온 길인데 진짜 아름답습니다. 와, 철쭉이 이렇게 이쁘네. 소백산. 오늘 만개한 것 같아요. 오늘이 최고예요. 올라왔어요, 형님. 또 가시죠. 바로 그냥 가시죠.
와. 제 구독자님 너무 고맙습니다.
예, 응원합니다, 항상. 예, 예, 응원합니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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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전산행 하시고요. 예.
예, 예.
다음에 뵙겠습니다. 야, 이런 날이 다 있네요. 야, 이거 뭐야, 이거 꽃이.
파티비가 사람들한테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이 꽃 보세요. 와, 철쭉 터널이네. 철쭉 터널에 왔습니다. 와, 근데 아까 지나온 게 훨씬 이쁘다. <laughs> 여기도 터널. 야, 저것도 이쁘네. 응? 오, 와, 이거 색깔이 진짜 이쁘다.
제가 감히.
뒤돌아본 풍경이고요. 와, 앞뒤로 정말 멋집니다. 어디다 눈을 둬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우, 날씨도 좋고.
화창한 날에 아주 좋습니다. 등산하기.
휴게소 저긴가 보다.
5시간 5시간 걸었어. 4시간이면 온다 그랬는데 내가.
그래요?
예.
아니 근데 느낌상은 금방 온 것 같아요 그냥.
그죠?
네.
아, 즐길 게 많아서 그래. 지루하지 않았어.
아, 볼 게 많더라고.
이렇게 능선이 장엄해요, 진짜. 기가 막혀. 여기 이제 주목나무 군락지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보면 이거 구상나무인데 주목나무라고 불러요. 자, 여기 이제 고개만 하나 올랐으면 비로봉입니다. 아, 멋지죠? 여기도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와, 연화봉 거치고 제1연화봉 거친 다음에, 야, 많이 걸었다. 여기까지 5시간 5분 12.7km 정도 됩니다. 여기가 이제 비로봉이죠. 빌어먹을 비로봉인가? 비로봉은 줄 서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지금 많이 심어놨는데
예, 연화봉 방향이고요. 천동 탐방지원센터로 내려갈 수도 있고, 이쪽 방향은 어의곡 탐방지원센터에서 올라오는, 예, 어의곡 삼거리가 있는 곳입니다. 저 멀리 국망봉도 있고요. 비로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올라와요. 네, 찍었습니다.
구독자님을 만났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비로봉 정상에서 만났어요. 야, 근데 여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기다리고 있다가 우연치 않게 만났습니다. 삼가주차장 5.5km입니다. 여기는, 이야, 대단하십니다.
저
이야, 5시간 32분 13.18km. 아, 조난 추모비네. 유명하신 분인가?
등산 방법이네.
올라오는 게 아주 가파라서 운동 되겠습니다.
땡볕이 안 앉아 있어 봐.
약 400m를 급경사 데크 계단길로 내려오다가요, 이제 조금 좋아졌습니다. 사고지터 쉼터까지 왔습니다. 6시간 20분 15.86km. 야, 여기 내려오는 길은 초반에 가파르게 내려오다가 중간은 좀 편해요.
액센트군요.
그리고 마지막에 조금 더 가파른 것 같아요, 중간 지점보다. 6시간 28분 16.31km 4단기 지나갑니다. 자, 이제 달밭골까지 다 내려왔습니다. 6시간 31분 16.51km. 많이 걸었네요, 오늘도. 소백산 철쭉은 이번 주가 최절정기예요. 완전 멋지게 철쭉이 피어서 아름다운 철쭉 잘 보고 안전하게 하산 잘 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인사드리고 또 다음 산에서 뵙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안녕. 소백산 축제 오세요. 야, 기념품도 받아가요. 너무 좋습니다.
저는 왜 스카프는 안 주노?
자, 해발 696m 696이네요. 죽령. 택시 타고 왔어요.